자, 고등교육에서 만들고 있습니다. 고등어쌤의 직설화법, 학생부 구성, 그리고 그걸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머리 모양 보지 마세요. 이거는 뭐 웃기려고 한 게 아니라 머리를 하다 보니 <laughs> 이렇게 됐습니다만 이거하고 내용의 신뢰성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자, 지금은 학생부를 그러면 구성한 걸 가지고 결국 자기소개서를 꾸미는데 어떻게 하는 것이 효과적이냐, 이런 세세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 두 번째 제가 방향을 잡아놓은 게 뭐냐면 바로 단순 활동이 아니라 연계가 중요하다라는 얘기입니다. 어떤 학생부에 보면은 굉장히 많은 활동을 하는 학생들 많습니다. 근데 그것들을 전부 다 자기소개서에다가 집어넣을 수는 없습니다. 왜냐? 자기소개서 항목 중에 제일 길어봐야 글자 수가 1500자거든요. 거기다가 자기 활동을 다 집어넣으려고 하면 어떻게 되나요? 제가 그 전 시리즈에서 얘기했지만 이게 가장 나쁜 형태의 자소서, 즉 나열형이 되더라라는 겁니다. 자, 읽는 사람 입장에서 보면 어떤 임팩트가 있는 거, 이런 이야기가 있어야 되는 것이지, 뭐도 했고요, 뭐도 했고요, 이런 얘기 듣고 싶지 않다는 겁니다. 재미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재밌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재미가 뭐냐? 여기서는 자, 연계돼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이 학생 볼까요? 경희대 의예과를 합격한 그런 학생입니다. 이 친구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왕성한 활동만이 능사는 아니다라는 겁니다. 학생부에 기록할 수 있는 교내 활동이 중요하다. 이건 뭐 이제 언제든지 강조해야만 되는 그런 얘기죠. 이 친구는 이제 후회하는 것 중에 하나가 1학년 때 외부 활동을 너무 많이 했다. 이제 이런 걸 후회한다는 겁니다. 아무튼 그 다음에 학교 교내 활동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자소서를 꾸몄다. 이제 이 학생은 이겁니다. 물론 이제 여기에 빠져 있는 게 있습니다. 내신이라든가 이런 것도 분명히 좋았을 거라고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 학생이 얘기하는 것 중에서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거 하나는 요거죠. 희망 진로사항에 진로가 달랐다라는 겁니다. 진로가 변했다라는 건데 이 친구는 오히려 그것이 꿈이 변하게 된 과정이었다. 그리고 그걸 면접에 가서 잘 설명했다는 겁니다. 굉장히 어떻게 보면 운이 좋았을 수도 있겠지만 이 친구 같은 경우도 많은 고민을 했던 친구니까 그렇게 질문에 대한 예를 들면 그게 허를 찌르는 그런 질문이었을 텐데 그런 질문을 오히려 잘 넘어갔기 때문에 합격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됩니다. 다음 학생 볼까요? 다음 학생은 국제인재 전형이죠. 국제인재 전형. 국제인재 전형이니까 특기자 전형이죠. 그러니까 이 학생 같은 경우에는 공인인증 성적 그리고 비교과 이 두 가지를 집중적으로 했다라는 겁니다. 여기 보면 이제 특기자 전형에서 유리한 성적을 받아냈다. 일단 기본적으로 토플 성적을 굉장히 집중적으로 올렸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외고 학생하고 경쟁하기 위해서 중국어 HSK도 함께 준비했다. 이런 얘기입니다. 거기다가 이 친구는 경제 혹은 정치로 일단 진로를 잡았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맞춰보면 모의 유엔이랄까, 그 다음에 소논문이라든가 이런 것들, 거기다가 예체능을 포함한 교내 활동을 아주 열심히 했다 이런 겁니다. 그래서 자기소개서에 이런 내용을 썼다는 겁니다. 고1 때는 내신이 전교 등수도 좋지 않았고 모의고사 성적도 그닥 좋지 않았는데 고3 때까지 1등급을 올렸다 이거죠. 그러니까 이 친구는 일취월장 한 걸 보여줬다라는 거죠. 그리고 교내 활동이 얼마나 충실하게 했는가 이런 것들을 내세웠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내신 성적, 그죠? 1.28 등급이니까 상당히 좋은 학생이죠. 그러니까 내신이 학생부 교과 전형 같은 경우에는 결정적이지는 않기 때문에 이렇게 꼭 좋아야 되느냐는 아니겠지만 학교 생활을 얼마나 충실하게 했는가를 그 한 방에 이렇게 보여주는 것이 바로 내신이기 때문에 내신 성적도 합격하는데 큰 도움이 됐으리라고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다음 학생 볼까요? 두 번째 제가 컨셉을 잡은 게 연계라고 했는데 활동들이 연계되어야 된다라는 건데 이 친구 같은 경우가 아주 대표적인 그런 케이스라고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 학생은 초등학교 때부터 영어 말하기 뭐 이런 걸 잘했다는 거죠. 영어 실력을 기반으로 해서 발표, 토론 이런 것들을 잘 연결했다라는 겁니다. 그 밑에 보면 토론에 대한 이야기 좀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좀 내려가 보면 이 친구는 국내 교내 활동에 뭐 게임도 분석을 해봤고 이렇게 여러 가지를 했죠. 근데 <clears throat> 고등학교 내내 영자신문반에서 활동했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보세요. 봉사활동도 역시 영어를 활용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친구는 어떤 활동을 하든지 간에 영어라고 하는 자기 장점을 이렇게 쭉 연결해서 이렇게 연계해서 활동을 해서 이 친구가 어떤 장점을 갖고 있는지를 충실하게 그렇게 보여줬다. 그래서 이렇게 성공할 수 있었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두 번째 얘기가 이거였습니다. 학생부에 있는 거를 자소서에 어떻게 활용할 것이냐. 두 번째 중요한 요소가 바로 단순한 활동의 나열이 아니라 이렇게 깊이 있게 진행돼간 것들, 이런 것들을 어떻게 연계하느냐, 이것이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